오늘은 어디로 왔죠?
동묘.
동묘스. 첫 동묘입니다. 저도 첫, 첫 동묘, 얘도 처음.
완전 대구 토박이가 갑니다.
그니까.
완전 설레 퐁짝.
어? <laughs> 진짜.
아니 근데 저기 앞에 벌써 사람들 개 보여.
진짜? 헐, 맞네. 동묘 도착.
저기 저기 보여?
어디? 아, 여기 오늘의 식당. 일단 밥을 먹고 나왔고 이제 본격 구경,
헐, 비비안이다.
본격 구경 시작합니다.
가봅시다. 헐, 저기야 저기야 저기야.
어디 어디? 어디?
저기 담벼락.
저 담벼락이 뭔데?
동묘 오면 항상 보이는.
아,
저기 이제 사람들 존나 모여있을걸?
진짜?
응. 이거
응.
근데 요새 이렇게 많이 있는데.
Thank you, thank you.
네.
쇼핑. 쇼핑의 결과. 모자 완전 득템.
근데 모자 좀 귀여운데.
그니까. 썼을 때 진짜 잘 어울렸어.
맞아. 내가 머리만 안 박았으면 <laughs> 지금은 썼을 텐데.
맞아.
아, 나 일로.
아니 근데 야, 너
멋지게 머리 길러줘. 아니 이게 자르고 기를 때 이제 이렇게 멋지게 해야겠다.
아니 머리 너무 너무 정갈해.
아니 근데 너무 진짜 이제 더우니까 너무 무더워. 이게 미용이 너무 해야 돼. 원래 빨간색 하다가 빨간 거 하고 이제 이걸 했는데 중화약 때문에 또 빠진 거지.
그러니까 빨강이 너무
빨간색.
빨간 거 너무
아니, 아니 이거
와, 사장님.
하나 더 저기 얼음 거 띄워와야 돼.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눈알.
사장님 이거 하나 저기 있으세요?
와, 시원해. 어, 아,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이렇게
자, 너 써라.
사장님 너무 매력있어.
진짜 시원해. 아니 이거 이게 뭐 하시?
와, 대박. 오.
하나 더 가르쳐드려.
짠. 짠.
나 좀 일로 와줘.
짠.
그래,
야, 근데 그 돈이면, 야, 그거 월급 줄 것 같았으면 그냥 그냥 나 먹고 살, 아니 그냥 먹고 살지 그냥.
내가 학원 다녀요.
그냥 유튜브
인사해.
내 원리.
야, 일단 소주.
마지막에 내가 제일 안 해. <laughs> 마지막에 내가 제일 안 찍어.
어우, 시원하네.
진짜 시원하다.
아, 이런 바람이
시원한데?
감사하네요.
좀 안 버티게 잘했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어떻게 잘했다. 뭐 하시냐고요 지금 여러분. 나 지금 뭐 하시?
지렸다. 지렸다.
와. 아니 사장님.
하나 더 가르쳐드려.
네.
야, 좀 일로 와줘.
아니 분위기 미쳤다. 아, 완전 럭키비키 오늘.
자, 다시 진짜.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근데 요즘은 피디에서 이렇게
근데 아
누가?
누가 지가 해야지, 지가 해야지.
지가 해야지.
자기가 편집하고.
그니까.
편집하는 게 너무 싫어. 다들 찍자마자 그냥 올리거든.
그래서 피디를 섭외한
야, 근데 그 돈이면 야 그거 월급 줄 것 같아.
와우!
왜 거기 뻥튀기를 만드시는 거죠?
뭐야?
아, 그니까요.
<laughs> 완전 뻥튀기.
이 언니 합숙하겠네요.
와우! 이제 먹으라는 거지.
그니까 이제 먹으라는 거지.
이제 먹어라.
먹으라는 뜻이지. 이제 빨리 드셔야 돼.
네, 감사합니다. 잘
잘 드셔도
적시어.
먹겠습니다.
적셔.
적시어.
아주 그냥 먹어버려. 와, oh my god!
괜찮아?
아니 마늘 마늘 콩.
어이구. 야, 너 너무 잘한다. 진짜 마늘. 야, 너 너무 잘한다.
누가 마늘 좀 더 갖다 줄까?
마늘
야야야. 술병 거기 놓지 말자.
그니까 아유.
야,
맛있어?
응.
근데 이거 그거 있어?
야, 워터밤이네, 워터밤.
마늘 새로운 그거 있어?
바지 다 젖었다, 지금.
작년에 저 수현한테 말해 여기 놔뒀는데.
와, 미쳤다.
바지 다 젖었다.
근데 곧 말해.
먹으니까 여기 사장님 진짜 제일 제일 인정. 언니 맛있겠다. 사장님. 나 사장님 싫어.
아니 근데 꿈돌이가 대전 건가?
갑자기 그 질문에 살짝.
왜?
왜, 왜, 왜?
아니 사장님이 사장님 마스코트 되는데 갑자기
유튜브 각 나왔네.
아, 갑자기 먹고
내
대전 꿈돌
나가요.
지켰어.
생각나가지고.
유일하게 한 개.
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니 여기 이거 있거든? 명이 먹어? 어. 근데 저는 팔이 정말로 기시거든요. 진짜 알아서 진짜 무조건.
그러니까 팔이 존나 길어.
여기는 진짜 그냥 제 바운더리 아니시거든요?
아니 팔이 진짜
음.
네.
미쳤어.
저 진짜 팔이 너무 길어요.
아니 부러워.
근데 다리가 짧아요.
나도 긴팔, 나도, 나도, 나도 긴팔.
그래서 좀 애매하거든요.
<laughs>
김치?
<laughs> 그래서 진짜 뭔가 좀 애매하긴 한데.
음.
약간 좀 바운더리.
음. 언니도 긴팔 중이야? 나도 긴팔 중이야.
난 팔이 짧아.
나도.
개미쳤다.
어, 개맛있다.
아니야, 이게 정상일 수도 있어, 어쩌면.
아니, 팔이 짧대.
비 오는 거 봐. 미쳤다. 야, 번개쳐.
근데 그렇게 덥진 않아.